안녕하세요. JMP KOREA 7기 연수생 조원종입니다. 베트남 취업을 준비하시는 분들께 조금이나마 도움이 될 수 있는 기회가 생겨 매우 기쁘고 영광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연수 과정에서의 제 경험을 중심으로 도움이 될 만한 몇 가지 질문에 답하는 형식으로 후기를 공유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베트남 취업을 결정하게 된 계기가 어떻게 되나요? 저는 어릴 때부터 아버지께서 해외에서 근무하셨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해외에 대한 거부감이 없이 자라왔습니다. 어린 시절 아버지의 근무지였던 여러 나라를 방문하면서 저 역시 언젠가는 해외에서 일하고 싶다는 꿈을 키우게 되었습니다. 성장하면서 아버지와 많은 대화를 나누었고, 아버지께서는 해외에서 근무해야 시야가 넓어지고 더 많은 기회를 가질 수 있다고 조언해 주셨습니다. 이런 영향 덕분에 저도 해외 취업에 대한 확고한 결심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 중에서도 베트남을 선택한 이유는 대학 시절 좋은 기회로 베트남 공장들을 투어할 수 있었던 경험 덕분입니다. 그때 베트남의 활기찬 분위기와 성장 가능성에 큰 매력을 느꼈고 자연스럽게 베트남에서 일하고 싶다는 목표가 생겼습니다. 요약하자면 아버지가 축구선수라면 아들도 자연스럽게 축구선수를 꿈꾸듯 저 역시 아버지의 영향을 받아 자연스럽게 해외 그리고 베트남에서 일하게 되었습니다. 두 번째로, 힘든 시기를 잘 극복하고 베트남 취업을 성공적으로 이룬 소감은 어떤가요? 돌이켜보면 정말 쉽지 않은 시간이었습니다. 언어 장벽, 문화 차이, 그리고 여러 가지 불안함 속에서도 포기하지 않고 노력해왔습니다. 그 과정이 때로는 외롭고 힘들었지만 그만큼 저를 단단하게 만들어준 시간이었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그 과정 속에서 많은 연수생들이 도와주었고 특히 팀장님과 매니저님이 연수생들이 포기하지 않게 잘 이끌어준 결과라고 생각이 듭니다. 저는 JMP KOREA 덕분에 좋은 회사에 취직하게 되었고 지금도 아주 만족스럽게 회사 생활을 이어나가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여기서 얻은 소중한 기회를 감사히 여기며 더욱 성장하는 사람이 되고 싶습니다. 세 번째로, 연수 기간 중 가장 기억에 남는 에피소드가 무엇인가요? 많은 에피소드가 있었지만 그 중에서도 가장 기억에 남는 것은 베트남어를 공부했던 시간입니다. 똔득탕 대학교에서 베트남어를 체계적으로 배울 수 있었고 덕분에 큰 도움을 받았습니다. 특히 팀장님과 함께했던 별도의 베트남어 수업이 정말 인상 깊었습니다. 처음 접하는 베트남어는 생각보다 훨씬 어려웠습니다. 수업 내용도 복잡했고 강사님들이 모두 베트남 분들이셔서 질문하는 것조차 쉽지 않았습니다. 이런 저희를 위해 팀장님께서 한 달 동안 수업이 끝난 후 직접 베트남어를 가르쳐 주셨습니다. 알파벳과 발음을 특히 강조하시면서 스크립트를 외우고 필기시험을 보고 파트너와 대화 연습을 하는 방식으로 수업을 진행해 주셨습니다.
그때는 정말 힘들고 포기하고 싶을 때도 많았지만 수업이 끝난 후 카페에 모여 함께 공부했던 기억이 지금은 소중한 추억이 되었습니다. 돌이켜보면 그 경험 덕분에 제 베트남어 실력이 눈에 띄게 향상되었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저에게 가장 기억에 남는 에피소드로 이 시간을 꼽고 싶습니다. 네 번째, 베트남 취업 직무는 어떤 것인가요? 저는 뒤에 보시면 알겠지만 라벨 회사에 다니고 있습니다. 제가 맡고 있는 직무는 해외 영업팀입니다. 주요 업무는 해외 또는 국내 고객과의 커뮤니케이션, 견적서 작성, 주문 관리, 그리고 출하 일정 조율 등입니다. 또한 전시회 참가나 시장조사와 같은 업무도 함께 진행하고 있습니다. 근무 환경은 깔끔한 사무실에서 주로 일하고 있으며 팀원들과 영어와 베트남어로 함께 사용하면서 협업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업무 시간은 주 6일 근무로 오전 8시부터 오후 5시까지입니다. 토요일은 오후 4시까지 하고 있습니다. 급여는 적지 않게 받고 있습니다. 한국과 비교하면 아주 높은 수준은 아니지만 베트남 물가를 고려하면 충분히 여유있게 생활할 수 있습니다. 또한 회사에서 숙소 지원이나 점심 제공, 출퇴근 차량 지원 등의 복지 혜택도 제공하고 있어 생활이 안정적입니다. 무엇보다 다양한 나라의 고객들과 직접 소통하며 글로벌 감각을 키울 수 있다는 점이 이 직무의 가장 큰 매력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마지막으로 베트남 취업을 계획 중인 후배 연수생들에게 조언 한마디. 저도 아직 베트남을 많이 적응 중이지만 베트남 취업을 준비하는 후배 연수생 여러분께 조언을 드리자면 무엇보다 유연한 마음가짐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베트남은 한국과 문화가 많이 다르고 일하는 방식이나 속도도 다릅니다. 때로는 답답하게 느껴질 수도 있지만 그런 차이를 존중하고 이해하려는 자세가 필요합니다. 또한 기본적인 베트남어 인사말이나 간단한 회화, 표현은 꼭 익혀오시는 것을 추천합니다. 언어를 조금이라도 알면 현지인들과의 관계가 훨씬 부드러워지고 일할 때도 많은 도움이 됩니다. 취업 준비 과정에서는 면접 준비를 철저히 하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특히 왜 베트남에서 일하고 싶은지, 본인의 강점이 무엇인지 명확하게 정리해 두시면 좋습니다. 그리고 솔직함과 자신감도 매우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본인의 단점이 있다면 숨기려 하지 말고 그 단점을 어떻게 극복할 것인지 구체적인 방안을 제시하는 것이 오히려 면접관에게 긍정적으로 보일 수 있을 것입니다. 예를 들어 영어를 잘 하지 못하는 경우에도 무조건 잘한다고 말하는 것보다는 아직 영어 실력은 부족하지만 꾸준히 노력해서 더 높은 수준으로 끌어올리겠다고 자신 있게 말하는 것이 훨씬 좋은 인상을 줄 수도 있습니다. 준비만 잘하면 베트남은 정말 많은 기회를 얻을 수 있는 아주 매력적인 곳입니다. 모든 좋은 결과가 있으시길 진심으로 응원하겠습니다. 힘내십시오. JMP KOREA 연수생분들 모두 화이팅입니다. 많은 내용 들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조원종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